16세기 헝가리의 한 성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비명소리, 고문 도구, 그리고 끝없이 사라지는 젊은 소녀들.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살해한 여성 연쇄살인범 엘리자베스 바토리. 그녀는 왜 수백 명의 무고한 소녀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을까요? 피의 백작부인 엘리자베스 바토리의 진실. 1560년 8월 엘리자베스 바토리는 헝가리 왕국에서 가장 강력한 귀족 가문 중 하나에서 태어났습니다. 바토리 가문은 왕족과도 연결된 명문가였습니다. 그녀의 삼촌 중 한 명은 폴란드의 왕이었고 또 다른 친척은 트란실바니아의 공작이었죠. 하지만 이 화려한 가문에는 어두운 비밀이 있었습니다. 정신질환과 폭력성이 가문 내에서 대물림되고 있었죠. 엘리자베스의 오빠는 정신 이상으로 알려졌고 삼촌 중 일부는 잔혹하고 변태적인 행동으로 악명 높았습니다. 근친혼이 반복된 귀족 가문의 유전적 문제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엘리자베스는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라틴어, 독일어, 헝가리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당시 여성으로서는 매우 드물게 읽고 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린 시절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10대 약혼자가 아닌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했고 그 아이는 비밀리에 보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 귀족 사회의 엄격함과 수치심은 어린 엘리자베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을 것입니다. 1575년 15세의 나이에 그녀는 페렌츠 나다시디 백작과 결혼합니다. 남편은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에서 헝가리의 검은 기사로 불리던 유명한 장군이었습니다. 결혼 선물로 받은 체흐티체 성. 이곳이 훗날 수백 명이 죽어간 공포의 현장이 됩니다. 남편 페렌츠는 대부분의 시간을 전쟁터에서 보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광대한 영지를 혼자 관리하며 절대적인 권력을 누렸죠. 20대부터 그녀는 수천 명의 농노를 다스리는 영주였습니다. 그녀의 명령은 곧 법이었고 누구도 감히 그녀에게 대항할 수 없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시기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성에서 일하던 하녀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폭력에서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하녀가 실수를 하면 매질을 가하는 것은 당시 귀족들에게 흔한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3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엘리자베스는 노화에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초상화를 보면 그녀는 실제로 매우 아름다운 여성이었습니다. 흰 피부, 검은 머리, 귀족다운 우아함. 16세기 귀족 사회에서 여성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권력이자 생존 수단이었죠. 남편이 죽은 후 44세의 미망인 엘리자베스는 재혼 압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나이든 여성으로서 그녀의 가치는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전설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느 날 하녀가 그녀의 머리를 빗다가 실수로 머리카락을 잡아당겼습니다. 격분한 엘리자베스가 하녀를 때렸고 하녀의 피가 그녀의 손에 튀었습니다. 그날 밤 거울을 보던 엘리자베스는 피가 묻은 부분의 피부가 더 젊고 탱탱해 보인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역사학자들은 이것이 후대에 만들어진 전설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1611년 재판 기록 어디에도 피 목욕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100년 후 작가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더 극적으로 만들기 위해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엘리자베스에게는 4명의 주요 공범이 있었습니다. 요 일로나 유모이자 마녀로 알려진 여성, 도르카 센테스 그녀의 오른팔, 카타리나 베니츠카 세탁부, 요한 우이바르 성의 난쟁이 하인. 이들은 엘리자베스의 명령을 충실히 따르며 범죄를 도왔습니다. 처음에는 성에서 일하는 하녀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가난한 농민의 딸들이었죠. 하지만 점차 대담해진 엘리자베스는 귀족 소녀들까지 노렸습니다. 궁정 예절을 가르쳐주겠다는 명목으로 귀족 가문의 딸들을 성으로 유인했습니다. 이것이 결국 그녀의 몰락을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수백 명을 죽이면서도 20년 이상 처벌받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당시 사회 구조였습니다. 16세기 헝가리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농노들은 귀족의 소유물이나 다름없었죠. 하녀가 사라져도 그녀의 가족들은 항의할 수 없었습니다. 귀족에게 대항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으니까요. 그리고 체흐티체 성은 외딴 산악지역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을까지도 상당한 거리였죠. 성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외부에서 알기 어려웠고 알았다 해도 누구도 감히 조사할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엘리자베스는 단순한 귀족이 아니었습니다. 헝가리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가문의 일원이었죠. 그녀의 친척들은 왕족, 공작, 고위 성직자들이었습니다. 그녀를 건드리는 것은 곧 바토리 가문 전체를 적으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실조차 함부로 그녀를 조사할 수 없었습니다. 세 번째, 엘리자베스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흥미롭게도 헝가리 왕실을 포함한 많은 귀족들이 그녀에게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녀를 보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네 번째, 성에서 일하던 하인들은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지만 입을 열 수 없었습니다. 말을 했다가는 자신이 다음 희생자가 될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재판 기록에 남아있는 증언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함을 보여줍니다. 생존자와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소녀들은 손가락 사이에 기름 묻힌 종이를 끼우고 불을 붙이는 고문을 당했습니다. 한겨울에 벌거벗겨진 채 얼음물을 뒤집어쓰고 얼어 죽도록 방치되었습니다. 뜨겁게 달군 쇠로 지져지거나 심지어 식인 행위의 증거도 발견되었습니다. 성의 지하에는 고문실이 있었고 그곳에서 수많은 소녀들이 끔찍한 죽음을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자 수는 알 수 없습니다. 공식 재판 기록 80명, 목격자 증언 200에서 300명, 한 하인의 증언 650명 이상. 진실이 무엇이든 수백 명의 젊은 생명이 그녀의 손에 사라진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원했던 것을 얻었을까요? 정말로 더 아름다워졌을까요? 재판 기록과 당시 증언을 보면 아무도 그녀가 더 젊어졌다거나 아름다워졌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1610년 체포 당시 그녀는 50세의 평범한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수백 명을 죽였지만 그녀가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노화를 막을 수도 젊음을 되찾을 수도 없었죠. 결국 그녀의 범죄는 아름다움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순전히 잔혹함 그 자체를 즐긴 것이었습니다. 1611년 1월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 본인은 재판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귀족이라는 이유로 그녀는 정식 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의 공범들만이 재판에 섰습니다. 요 일로나와 도르카 센테스는 손가락이 잘린 후 화형당했습니다. 카타리나 베니츠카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요한 우이바리는 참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엘리자베스 자신은 바토리 가문의 명예와 정치적 이유로 사형을 면했습니다. 그녀는 체흐티체 성의 방에 갇혔습니다. 1614년 8월 21일 54세의 나이로 그녀는 그 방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후회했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수백 명의 무고한 생명이 그녀의 광기에 희생되었다는 사실만이 역사에 남았습니다.